안녕하세요, BIGONE입니다. 오늘은 올터레인3에 대한 리뷰, 그리고 또 올터레인3를 사용하면서 느꼈던 이런 사용기, 뭐 이런 부분들까지 좀 말씀드리고, 또 이제 올터레인3 이전에 또 올터레인2를 제가 또 오랫동안 사용을 했고, 또 올터레인2 같은 경우에도 사용을 하면서 만족감이 높았거든요. 그래서 이 올터레인2와 또 올터레인3가 또 어떻게 좀 이렇게 다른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그 뭐 스펙적인 부분을 보니까 이 올터레인2하고 3는 소재라든지 또 이 메인 기어의 어떤 소재 뭐 이런 부분들은 크게 이렇게 바뀌진 않았더라고요. 예. 그래서 뭐 베어링 수도 보니까 10개로 동일하고, 크게 소재적인 부분 뭐 이런 부분들은 크게 이제 다르진 않고요. 그리고 기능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도 뭐 이런 드래그음이나 또 이런 스타 드래그의 클릭음, 이 mechanical 클릭음, 예, 이런 부분도 사실은 2하고 동일하고요. 뭐 이런 이제 훅 키퍼, 예, 이런 기능들도 뭐 동일하죠. 여기에 또 뭐 이런 라인 메모 기능, 예, 이런 부분들도 사실 동일해요. 예. 그래서 이제 어떤 그 전반적인 어떤 기능이라든지 뭐 소재 이런 부분들은 크게 바뀐 부분은 뭐 사실 없어요. 근데 여기서 이제 또 핵심적으로 바뀐 그런 부분들이 또 몇 가지가 있어요. 그 외로 이제 그런 부분들은 또 이제 추가적으로 계속 말씀을 드릴게요. 우선 그 외관적인 부분부터 먼저 보면 이 유광 블랙 컬러에 이 펄이 들어간 이런 부분들도 사실 그 올터레인2와 동일하죠. 근데 이제 이런 이제 디자인 부분, 이런 부분들이 조금 이제 디테일이 좀 바뀌었어요. 그죠? 그리고 이 전체적으로 지금 보면은 컬러가 정말 all black이에요. 예. 일전에 올터레인2 같은 경우에 보면 그것도 물론 이제 body는 전체적으로 블랙이었지만 요게 은색이었죠. 그리고 또 요 밑에 sun bar 부분, 예, 요 부분도 이제 은색이었어요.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all black의 형태를 띠고는 있지만 약간의 요런 이제 포인트 컬러들이 나름 그래도 좀 보기가 좀 좋은, 예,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, 이 올터레인3로 넘어오면서 이제 완전히 블랙으로 다 바뀐 이런 부분이에요. 사실 그 뭐 디자인이나 컬러는 뭐 개인 취향이기 때문에 뭐 그 부분을 뭐 뭐라고 할 수는 없지만, 이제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부분은 이게 너무 까만 것 같아요. 지금 보면. 예. 이런 부분에 어떤 이런 포인트 컬러가 좀 있음으로써 약간 좀 그래도 좀 칙칙할 수 있는, 예, 그런 분위기를 이런 부분에서 그래도 좀 그 포인트가 좀 되는 부분이 있었는데, 올터레인3로 넘어오면서, 예, 그 부분은 <laughs> 개인적으로는 좀 아쉽습니다. 예. 그리고 이제 이런 뭐 약간의 이런 디테일 이런 부분도 좀 많이 바뀌었죠. 예. 그리고 외관적으로 굉장히 또 바뀐 부분이 큰 게 있는데, 스타 드래그의 사이즈가 일단 커졌습니다. 올터레인2보다. 예. 사이즈가 조금 더 커졌어요. 보면 이렇게 구멍도 이렇게 뚫려 있죠. 이렇게. 예.
그리고 커진 게 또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바로 이 핸들의 사이즈예요. 예. 이 핸들이 보면은 올터레인2에서는 이게 90mm였거든요. 요 사이즈가. 예. 지금 요거 이게 코레스도 요게 이제 지금 90mm인데 요거랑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? 이렇게 한번 딱 비교를 해보면, 그쵸? 확실히 얘가 크죠? 예. 요거는 97mm예요. 예. 그러니까 한 7mm 정도 더 사이즈가 큰 거죠. 얘가 올터레인2에 비해서 얘가 한 7mm 정도 사이즈가 더 커졌습니다. 이 핸들 길이가 또 커진 부분은 이것도 또 여러 가지 또 장단점이 좀 있는데, 핸들 크기가 예를 들어 작은, 뭐 요걸 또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. 이게 이제 스티즈 SVTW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 핸들의 크기가 80mm예요. 예, 굉장히 작죠. 얘랑 비교를 해볼까요? 예, 이거는 뭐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나죠. 예. 사이즈가 작은, 예, 요런 그 핸들의 크기가 갖는 또 장점이 뭐냐면, 이 한 바퀴를 돌렸을 때, 그죠? 이 회전의 반경이 사실 작잖아요, 얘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릴링을 좀 이렇게 빠르게 하거나 릴링을 했을 때 느낌이 사실 좀 더 좋은 부분도 있고, 실제 이 손목에 무리가 되는 그런 부분이 상대적으로 좀 적어요. 그죠? 이렇게 이제 핸들 사이즈가 굉장히 넓은 경우는 이것도 똑같이 핸들을 돌려보면 보이시죠? 벌써 이 손목이 움직이는 반경이 굉장히 커집니다, 이게. 예. 그래서 이제 장시간 사용을 한다거나 했을 경우에는 그 손목의 어떤 좀 피로감이 조금 더 올 수는 있어요. 예. 그렇다고 또 이 핸들 사이즈가 큰 게 무조건 또 이게 단점만 있냐, 그건 아니고, 이 핸들의 사이즈가 또 크면 큰 거는 또 이 나름대로의 장점이 있어요. 일단 배스하고 파이팅을 딱 붙었을 때 회전 반경이 크기 때문에 강제 집행을 하거나 뭐 이랬을 경우에 좀 강한 힘을 줄 수 있다는 거, 예, 이런 부분들이 좀 이제 큰 사이즈가 또 장점이 있고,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장점이 있는데, 보통 이제 minnow 같은 그런 루어는 로드 워크로 액션을 주잖아요. 예. 뭐 jerking이든 twitching이든. 근데 이제 그 어느 정도 좀 사이즈가 큰, 예, 그런 루어들, 뭐 예를 들어서 뭐 마이키 한 140 정도 되는, 예, 그런 루어나 아니면 뭐 더 큰 빅 베이트나 이런 경우 보면 워낙 로드 자체도 무겁잖아요. 사이즈도 굉장히 길고. 그래서 이제 그런 류들은 이 로드 워크로 주기가 상당히 좀 무리가 있죠. 워낙 로드도 길고 무겁기 때문에. 그래서 그런 루어들은 보면 이 핸들링을 통해서 이 twitching이나 뭐 이런 부분에 액션을 좀 줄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이게 아무래도 사이즈가 크게 되면 그 핸들링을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쿼터로 4번을 나눠서, 그죠? 탁탁 끊어서 이런 식으로, 그죠?
이렇게 할 때 아무래도 사이즈가 길은 게 좀 더 유리한 부분이 있겠죠. 예. 이게 막 릴링을 하는 부분에서는 좀 그 힘들 수는 있어도 이런 식으로, 그죠? 그런 거나 아니면 하프로 해서 절반 탁 이렇게 해서 약간의 좀 twitching을 주는, 주변 지인들이나 이제 빅 베이트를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 보면 심지어 이 핸들의 사이즈를 110mm짜리 쓰시는 분들도 꽤 계세요. 예. 그거는 이제 더 이렇게 편하죠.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도 실제 올터레인2보다 릴링을 했을 때 어떤 릴링감은 올터레인2가 조금 그 무리는 좀 덜 가서 좋기는 한데, 어떤 중량채비라든지 또 이제 강하게 배스랑 파이팅을 붙었다든지 이럴 경우에는 또 올터레인3가 또 더 좋은 그런 부분이 있더라고요. 이거는 약간의 뭐 장단점인 것 같아요. 또 그리고 이제 바뀐 부분은 이 스풀 그리고 이제 이 마그네틱 브레이크, 예, 요 부분이 또 두 가지가 좀 바뀐 부분이 있어요. 마그네틱 브레이크 쪽을 좀 보면 이렇게 마그네틱 자석이 총 8개로 늘어났죠. 올터레인2에서는 이렇게 5개밖에 없었어요. 그리고 이쪽에는 아예 그냥 막혀 있었어요, 이게. 예. 근데 지금은 이렇게 3개 더 이렇게 해서 8개로 돼 있고, 심지어는 요 2개를 이렇게 여유분으로 더 추가 장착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놨다는 거죠. 이 부분은 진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좀 잘 만들었다라고 이렇게 좀 느끼는 부분이고, 일전에 올터레인2를 사용을 하면서 그 어떤 공기의 저항이 덜한 뭐 프리리그라든지 이런 걸 캐스팅할 때는 정말 굉장히 좋았는데, 어느 정도 좀 그 공기의 저항이 있는 이런 하드 베이트나 또 와이어 베이트들을 사용을 할 때는 라인이 이렇게 중간에 좀 부풀어 오르거나 뭐 이런 부분들이 좀 굉장히 좀 많았거든요. 그래서 마그네틱 자력이 조금 더 셌으면 좋겠다라고 좀 이제 느꼈던 부분이었는데, 예, 3로 넘어오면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 좀 해결이 된 그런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얘를 실제 막 제가 또 다양한 루어를 가지고 또 캐스팅을 해보고 테스트를 해봤는데, 정말 확실히 그 달라진 건 그 뭐 비거리가 더 많이 늘어났다, 뭐 그 부분은 사실 잘 모르겠어요. 예, 그 부분은 거의 비슷한데, 이 하드 베이트나 이런 것들을 또 사용을 했을 때는 여기에서는 확실히 올터레인2하고 좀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. 예. 어떤 그 백래시를 약간 좀 제어해주는, 예, 라인이 중간에 좀 부풀어 오르는, 예, 이런 현상들을 올터레인2보다는 좀 확실히 좀 적더라고요. 그런 부분에서 백래시 제어하는 그런 능력이 조금 더 좋아진 것 같고, 그리고 만약에 이제 얘를 저는 지금 일반 스풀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얘도 이제 shallow spool이 나오잖아요. 예. 이 shallow spool로 어느 정도 가벼운 뭐 no sinker라든지 이런 걸 캐스팅을 할 때 필요에 따라서는 여기에다 이제 마그네틱을 조금 더 추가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요. 어차피 shallow spool이 일반 스풀보다는 더 가볍죠. 그리고 이제 라인의 건사량도 더 적기 때문에 전체적인 스풀의 무게가 조금 더 가벼울 수밖에 없죠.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가벼운 채비에서는 조금 이 자력이 좀 센 그런 부분들이 좀 유리하거든요. 그런 거를 좀 이렇게 대응할 수 있게 해놓은 부분은 이 부분은 정말 좋지 않나, 예, 이런 생각을 좀 듭니다. 아마 뭐 예상컨대 이 뭐 코레스 같은 경우에도 언젠가 뭐 내년 아니면 내후년, 예, 4 버전이 나오겠죠. 그럴 경우에는 또 이런 식으로 만들지 않을까, 뭐 그런 예상을 조심스럽게 한번 해봅니다. 아무튼 되게 굉장히 좀 좋은 부분이고요. 그리고 요 스풀, 이 스풀이 그 뭐 사이즈나 이런 부분들은 동일해요. 근데 이 소재가 조금 여기서 달라진 부분이 있는데, 올터레인2 같은 경우에는 이 몸체 부분은 그 duralumin인데 요 샤프트 부분은 알루미늄이었거든요. 근데 이 올터레인3로 넘어오면서 요 샤프트까지 다 이제 duralumin 소재로 바뀌었어요. 뭐 코바 3나 아니면 코바 3 스페셜 같은 경우에도 보면 전체적으로 다 duralumin이죠. 예. 그래서 이제 좀 많이 무게가 좀 더 조금이라도 더 가벼워지고, 그리고 이 전체적으로 그 무게감이 지금 올터레인2가 제가 지금 없어서 직접적인 비교는 뭐 해드리긴 힘든데, 올터레인2보다 확실히 무게 좀 가벼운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 또 이렇게 캐스팅을 하고 뭐 여러 가지 루어를 테스트하면서 좀 느꼈던 부분이 이 루어를 대응하는 이런 무게가 조금 더 폭이 좀 넓어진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그 올터레인2 때도 굉장히 좀 그 만족감이 높았는데 이 올터레인3를 사용을 하면서 굉장히 좀 이 뭐 캐스팅적인 부분, 뭐 백래시를 제어하는 부분, 뭐 이런 부분들은 이제 굉장히 좀 더 만족감이 더 올라간 그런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굉장히 조금 추천을 드리고 싶은 그런 이제 릴인데, 자, 그러면 뭐 지금까지는 너무 이제 그 칭찬만 했죠. 근데 이제 좀 단점도 좀 몇 가지 좀 말씀을 드릴게요. 이건 뭐 개인적으로 제가 느끼는 부분인데, 우선 첫 번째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런 이제 어떤 컬러적인 부분, 이런 데서 이제 조금 포인트가 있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부분이 첫 번째고, 그리고 두 번째, 이 마그네틱 캡 부분을 열기 위한, 요 부분, 요게 조금 개선이 되면 더 좋지 않을까 하는 부분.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요거 있죠. 지금 이게 2에도 있는 부분인데, 이 클러치를 이거를 많이 사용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 거의 쓰는 적이 없거든요. 예. 아마 영상 보시는 분들께서는 이건 실제적으로 좀 많이 사용하시는지 모르겠어요. 이게 굳이 그렇게 뭐 이렇게 큰 의미가 있나 뭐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. 예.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로는 외관적인 부분에서 이제 이런 어떤 그 너트 부분이나, 예, 이런 부분들이 요게 기왕이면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스티즈나 이런 그 다이와에서 나오는 제품처럼 이 기어비별로 이렇게 컬러가 다르잖아요. 그죠? 얘는 뭐 7점대는 빨간색, 뭐 그 다음에 뭐 6점대나 뭐 이런 거는 약간 노란색, 뭐 금색, 뭐 이런 식으로 좀 있는데, 얘도 이런 플레이트 부분을 좀 기어비별로 조금 포인트를 조금 주면 어떨까, 뭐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올터레인 같은 경우에 만약에 이거 두 대나 세 대를 사용한다고 할 때 기어비를 다르게, 예. 실제 저도 이전에 5점대, 7점대 이렇게 두 대를 운용했던 적이 있거든요. 예. 그러면은 이거 일일이 이렇게 봐야 돼요. 막, 아, 이게 6점대구나 이런 식으로 이제 확인을 해야 되는, 예, 그런 부분이 있어서 조금 이런 부분이나 아니면 다른 부분이라도 이 기어비별로 약간의 좀 포인트 컬러를 주면 좀 더 직관적이지 않을까, 뭐 이런 좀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로 이 핸들이 커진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조금 이게 포지션이 좀 애매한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는. 이게 무게는 170g이거든요. 170g이면은 무거운 릴은 아니에요. 근데 사실 이 핸들의 사이즈라든지 릴의 전체적인 성격을 봤을 때는 뭐 M대도 뭐 나쁘진 않습니다만 뭐 MH대 정도나 아니면 헤비대 정도까지, 예, 이렇게 쓰기가 좋은 형태인데, 이게 릴하고 또 로드랑 이 밸런스적인 부분을 봤을 때 이 170g이면은 조금 가볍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이게 뭐 릴이 무조건 또 가볍다고만 좋은 것도 아니고 무겁다고 나쁜 것도 아니잖아요. 그죠? 그런 어떤 로드와의 어떤 밸런스, 예, 이런 거로 봤을 때는 뭐 제 생각에는 한 180에서 뭐 190g까지 뭐 이렇게 나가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, 아무튼 좀 포지션이 조금, 예, 핸들은 크게 만들어서 어떤 그 중량 채비를 대응을 하는 것처럼 해놨는데 실제 무게는 또 너무 가벼운, 예, 그래서 이제 약간 그 포지션이 살짝 좀 애매한 좀 그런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. 예, 개인적으로 생각을 할 땐. 예. 그래서 실제 얘를 MH대나 까지는 모르겠는데 헤비대로 세팅을 하면은 앞쏠림이 되게 좀 심해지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. 뭐 그 외에는 사실 그렇게 크게 불만이 없어요. 예.
뭐 이런 약간 소소한 부분들이었고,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굉장히 좀 좋은 그런 릴이에요. 예. 굉장히 좀 만족감이 높고, 예, 좋습니다. 개인적으로 이제 올터레인2보다 어떤 성능적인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는 오히려 올터레인3가 이제 훨씬 더 좋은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. 네. 그러면 오늘은 그 올터레인3에 대한 전반적인 사용기 그리고 이제 리뷰를 좀 말씀을 드렸고요. 예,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빅원이었습니다.